오늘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사 장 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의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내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의 해가 길리라. 내가 지레, 지혜로운 길을 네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셨은즉 다닐 때에 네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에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 불의의 떡을 먹으며 강포의 술을 마심이니라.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의 광명에 이르거니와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느니라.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 속에 지키라. 그것은 얻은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삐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네 눈은 바로 보며 네 눈꺼풀은 네 앞을 곧게 살펴 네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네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아멘. 오늘 잠언 사 장 이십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을 중심으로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라는 주제로 오늘 말씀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소유한 사람, 그 온전한 길을 걷고자 하는 주님의 사람이 그의 인생 가운데 주님의 안에서 온전하게 그 길을 걷기 위해서 삼가 헤아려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본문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을 보시면, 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본문을 잘 살펴보시면 귀, 눈, 마음, 입, 입술, 눈꺼풀, 발이라는 일곱 가지의 신체기관을 언급하면서 이 모든 신체기관이 바른 훈계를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특히 귀와 눈과 마음으로 자신의 말에 집중하고 떠나지 말아라 라고 강력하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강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십삼 절을 보시면 각자의 자리에서 우리 이십삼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목회를 하다 보면 첫인상이 참 중요하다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외모와 목소리 그리고 행동거지가 참 중요합니다.
동일하게 목회자가 성도님들을 바라볼 때도 이러한 부분을 굉장히 첫 판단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경험상 솔직하게 고백을 드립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다른 것이 보이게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것은 바로 그 사람의 마음에 보이게 되는 경우입니다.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또한 함께 일하다 보게 되면 처음에 내가 보았던 인상과 행동거지가 다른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너무나 아름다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사람들을 사랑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불행히도 그 반대의 경우도 경험했음을 고백합니다. 외적으로는 너무나 훌륭한 믿음의 집안이고 또 대외적으로는 예의 있는 모습으로 사람을 대하지만 조금 더 오래 그 사람을 경험하면 그 사람 마음속에 있는 욕망과 분노와 이기심과 악함을 알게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겉으로 드러나는 문제들은 치료하고 고치는 데 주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긋난 마음은 보이지 않기에 어디에서 어디까지 문제가 있는지 발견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먼저 마음이 어긋나지 않고 상처받지 않도록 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삼가 조심하며 돌아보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마음을 지키십시오. 그 마음에서 생명의 근원이 나온다고 하셨습니다. 마음으로부터 다른 모든 감각기관들이 영향을 받으며 또 다른 감각기관으로부터 들어오는 정보를 판단하고 분별하는 것도 마음이라고 합니다. 마음이 지혜에 의해 장악될 때 우리는 온전한 존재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삶의 모든 영역에 있어 하나님의 질서를 따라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오직 이 온전한 마음으로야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오직 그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순종하시는 그 귀한 은혜와 사랑을 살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러한 삶을 사는 자에게 평탄한 길이 열린다 말씀하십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우리의 모든 감각기관이 더욱더 주님께 영광 돌리며 또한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은혜, 은혜와 사랑이 가득한 오늘 하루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귀한 은혜와 사랑 가운데 오늘 또한 잠언 말씀을 통하여서 그동안 지키지 못하였던 마음에 대해서 돌아보게 하시고 오늘 은혜를 주셔서 그 마음을 다시금 지키며 치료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더욱더 내 마음을 지키라 라는 말씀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에 보이지 않아서 이것이 얼마나 다치고 연약하고 또한 어려움에 있는지를 몰랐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고 또한 다시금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회복되어지며 더욱더 온전하여지는 그 귀한 은혜와 사랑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보이지는 않아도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부끄러움 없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치료하시며 온전하게 세우실 주님의 귀한 은혜와 사랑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기도하실 기도의 제목은 온전한 마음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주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사람들의 선한 마음이 가득한 연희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주님의 사랑이 흘러넘치는 연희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 파송 선교사님인 우리 이응복 이정미 선교사님 사역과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십이 구역 권순 집사님 아들 우리 전지호 군 신장 이식 이후 건강과 심적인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